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온전한 신뢰라는 주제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방학이 되면 언제나 한 가지의 방학 숙제는 꼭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방학 목표 세우기였습니다. 방학을 게으르게 보내지 않고 이 계획적으로 보내기 위한 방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방학이 되면 항상 이 냄비 뚜껑으로 동그라미를 그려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 세밀하게 계획을 세우곤 했습니다. 또 그것을 선생님께 잘 보이기 위하여서 50분은 공부, 또 10분은 쉬기, 이렇게 해서 3시간이나 진행하는 무지막지한 계획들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방학인지라 이 계획들은 뒤로 하고 친구들과 놀러 나가기 바빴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이렇듯 우리는 삶의 처소에서 정말 수많은 계획들을 세워나갑니다. 어떤 분들은 미래를 위하여 구체적인 목표들을 세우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단기적인 계획들을 세우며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나갈지 고민을 하곤 합니다. 우리는 늘 더 나은 삶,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정작 돌아보면 우리의 계획이 우리들의 항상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했던 길이 막히기도 하고 또 예상하지 못한 시험들이 나타나고는 합니다. 반대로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흘러가는 그러한 길이 열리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이럴 때면 우리는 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걸까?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걸까? 내가 가는 이 길이 과연 맞는 것일까? 하며 의문들을 품으며 때로는 불안해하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하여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우리들의 삶을 아주 맡겨낼 것을, 맡겨드릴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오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그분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따라갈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우리가 마음의 경영으로 수많은 계획들을 세워나가도 최종적인 결과와 또 모든 응답은 내가 아닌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할 수도 없고 모든 상황들을 통제해 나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철저하게 계획들을 세워나가도 결국 그 계획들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우리는 종종 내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곧 성공이고 축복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조금만이라도 내 계획이 틀어지거나 또는 기도한 대로 응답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 불평을 호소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계획과는 정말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삶의 초소에서 과연 어떠한 계획과 마음가짐들을 가져야 할까요? 2절 말씀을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행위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겨있는, 그 행위 속에 담겨있는 우리들의 동기와 마음을 감찰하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계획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지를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이 계획과 또 꿈과 비전들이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나의 개인적인 욕심을 위한 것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인가? 이러한 질문들을 무수히 던지며 우리의 삶의 계획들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또한 3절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원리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 알아서 모든 것을 다 해주세요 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내 계획을 하나님께 전부 올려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을 마치 소원을 들어주는 심적인 존재로만 생각하며 하나님 이거 이루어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를 우리의 유익으로만 이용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정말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우리가 1절과 2절에서 살펴보았듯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는 온전한 신뢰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나의 계획이 정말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인지 나의 유익을 위한 것인지 질문하고 또 점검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삶의 처소에서 진정한 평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크고 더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신뢰한 성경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요셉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에 형들에게 배신당해서 노예로 팔려갔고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리하여 감옥에 갇히는 등 수많은 고난들을 겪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꿈과 자신의 예상과는 너무나도 다른 방향으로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 요셉을 단련시키고 결국에는 애굽의 총리로 일으켜 세우십니다. 만약 요셉이 자신의 계획만을 고집하여 노예로 팔려가던 모든 인도하심 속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포기했더라면 그는 하나님의 더 크고 그 선한 계획을 경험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였고 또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의 걸음을 인도하여 애굽의 총리로 세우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애굽 요셉처럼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장 선한 방향으로 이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계획이 무너질 때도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은 오늘의 이 메시지들을 잘 정리하여 줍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는 오늘도 매일매일 우리의 길을 계획하지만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나의 계획보다 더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교훈을 받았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합니다. 계획한 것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는 낙담한 상황도 벌어지곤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으시고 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고 신뢰하도록 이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나의 생각과 계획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의 계획을 주님께로 돌리고 오늘도 그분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